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도 7월 18일이고요. 9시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보시면 오늘 또 빠졌어요. 그리고 제가 일요일날 금요일인가? 일요일이죠. 일요일날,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날, 화요일날, 어쨌든 잘 맞췄는데 떨어지는 건 기가 막히게 맞추죠. 떨어지는 또 기가 막히게 맞춰가지고 어쨌든 화요일 또 뭐 그렇고요. 화요일 또 제가 느낌이 쎄하다고 내일 떨어질 것 같다고 했는데 참 이런 걸 신기하게 맞춰요. 뒤에 거 좋지는 않는데 떨어지는 걸 올라가는 걸 맞춰야 되는데 어쨌든 <laughs> 오늘 내려간 이유는 첫 번째는 미중 무역 갈등이죠. 관세 가지고 또 협박하고 있으니까 떨어진 거고, 두 번째는 일본 제재죠. 일본 제재가 아까 뭐 뉴스를 먼저 올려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지금 뭐 메모리 반도체 싹부터 자른다 건들고 있고요. 거기다가 일본 규제, 핵심 원료 일본산 요것도 뭐 다들 아시는 부분이고, 이번에는 그죠 자동차주까지 건들고 있고 기계, 공작 다 건들고 있죠.
마니커가즈아님 어서오세요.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화이트리스트. 화이트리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뭐 많은 뉴스나 아니면 정보들을 접하셨을 텐데 8월 1일부터 아마 바로 화이트리스트가 제외가 돼버리면은 아마 우리나라 장 더 폭락 나올 겁니다. 제가 그래서 7월 30일 날 금리 인하를 단행하기 전에 내려올 거라고 했는데 벌써 내려오고 있죠. 벌써 차익 실현 나오고 있어요. 미국에서 벌써 차익 실현 나오고 있고, 거기다가 금리 인하 부분이 문제가 아니고 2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를 표방한다고 하지만은 이때까지 열심히 올려놨던 거 차익 실현하기 위한 명분밖에 안 돼요. 그만큼 올려놨으면은 뺄만 또 하죠. 이제는 뭐 이유를 달자면은 2분기 실적 그렇게 기대하지 못한다라고 지금 미국 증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빠지고 있는데 결국에 미국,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 증시 올라간다고 우리 못 올라가고, 미국 증시 빠지면은 우리 같이 내려올 거라고. 똑같이 되고 있죠. 제가 말한 대로 똑같이 내려오고 있지. 그렇게 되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빨라요. 생각보다는 빠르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수그러들고 있어요. 미국이나. 근데 우리나라 금리 인하를 깜짝 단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원달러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 안 보이고 있는 게 좀 크죠. 원달러가 내려오다가 말았죠, 지금. 생각보다 저는 한 5% 지금 보시면은 적어도 여기 한 5원 정도는 내려올 줄 알았는데 내려오다가 갑자기 밀어 올리더라고요.
어서오세요.
이런 부분이라서 생각보다는 우리나라가 금리 인하를 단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큰 기대감은 없다. 문제는 그 금리 인하를 한 게 생각보다는 우리나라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다. 그리고 기업의 2분기 실적도 그렇게 기대하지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외국인은 오늘 들어왔어요. 외국인은 오늘 들어왔는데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것도 지금 들어왔다고 보기에는 힘들죠. 왜냐면은 여기 보지 어디 보시면은 만약에 외국인들이 적극적 매수, 소극적 매수는 다들 아시죠? 적극적 매수를 했다면은 분명히 얘는 빨간색으로 끝났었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 하락으로 끝났기 때문에 기관이 던지는 거를 외국인이 밑에서 받아줬다는 소리예요. 결국에는 열심히 밑에서 받아 먹고만 있다는 거죠. 올릴 생각은 없고. 그래서 결국에 제가 뭐 맥점 멘토님도 많이 말씀을 하셨고 저도 말씀을 드리지만은 기관이 팔아가지고는 우리나라 장 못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도 뭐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저라면은 만약에 많은 매매를 안 하신다면은 지금은 오히려 그냥 현금 가지고 있다가 기관들이 사기 시작할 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마트코리아님 어서오세요.
근데 저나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기는 힘들죠. <laughs> 손이 간질간질 해가지고 뭐든 지금 사고 싶고 이러시니까 힘들죠. 그래서 오히려 지금 손절이 더 많이 나가실 거예요. 저도 그렇고요. 저도 지금 손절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laughs> 제가 수익을 나긴 나요. 그러니까 지금 났다가 다음에 손절이 나갔다가 막 수익 났다가 손절 나갔다가 막 이러고 있는데, 생각보다는 수익 난 거보다는 손절이 더 좀 많이 나고 있는 편이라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은 오히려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조금 더 아니면 우량주 위주로, 우량주도 지금 많이 빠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좀 괜찮은 우량주 위주로 좀 밑에 좀 넓게 열어두시고 매매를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개인분들이 그런 거를 잘 못 하시니까 일단은 뭐 저도 설명을 드리고는 있지만은 일단 뭐 요런 우량주를 제가 좀 추천을 드리는 이유도 그런 관련주들은 그렇게 큰 하락이 나오지도 않고 뭐 큰 상승이 나오지도 않지만은 어쨌든 좀 끌고 나가다가 갑자기 장이 좋아지면은 우량주가 아마 그 장이 좋아지면은 분명히 밑에 있는 잡주나 뭐 소형주보다는 분명히 대형주나 우량주부터 올라올 거예요. 그건 100%죠. 왜냐면은 지금 일본 제재가 풀리면은 제일 먼저 올라갈 게 디스플레이와 반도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제재가 풀리면은 우량주 먼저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소형주도 다시 다 소외받을 거예요. 그런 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많은 매매를 하지 마세요. 비중 많이 실지 마세요. 그냥 밥값 번다, 아니면 커피값 정도 번다 라고 생각하고, 손이 간지러우니까 <laughs> 그 정도만 생각하시고 너무 무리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 높습니다. 지금 화이트리스트가 된다 안 된다 라는 말이 계속 나오고 있고, 제재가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말만 해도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아직까지 뭐 선 반영이 됐다라고 보기에도 힘들죠. 이거 어디 갔니? 제가 볼 때는 선 반영이 됐다라고 보기에도 힘든 상황이에요. 더 빠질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볼 땐 더 빠질, 요거 그냥 깨질 수도 있어요. 2050짜리는 그냥 깨질 수도 있어요. 요거 650짜리도 그냥 깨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심할 때는 아니에요. 아, 선반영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더 빠져요. 지금 더 심각하게 흘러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아요. 2050짜리 대응하시고요. 다음에 650짜리 대응하시고, 요렇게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660짜리는 그냥 깰 수도 있어요. 내일이라도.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두 자리 대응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삼화콘덴서 이슈, 그러니까 테마주예요. 테마주인데, MLCC 테마주인데, 저는 한 52,000원 정도 잡고요. 장이 좋다면 양봉 한번 뜨면은 한번 단타로 한번 들어가면 어떨까? 왜냐면은 이만큼 거래량이 들어오고 거래량 없이 안 빠져. 그러면은 징검다리로 한번 사용해봐도 되겠죠. 물량 많이 남았죠. 짧게 잡아요. 한 5만, 뭐 많이 잡아도 한 52,000원 정도 잡고, 52,000원 정도 잡고 짧게 한번 단타 한번 쳐보세요. 한 5에서 10% 정도만 먹는다 생각하고. 아시겠죠? 충분히 먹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같은 날 또 먹으실 수 있을 거고. 아, 오늘 뭐 많이 안 올라갔네. 충분히 지금 올라갈 가능성은 있거든요. 지금 뭐 지금 빠질 생각은 없어요. 제가 봤을 땐 빠질 생각은 없거든요. 그래서 한번
사랑뽀부방장님 어서오세요.
노려보세요. 노려보고. 다음에 두 번째는 LG 이노텍인데, LG 이노텍은 이제 카메라 모듈 관련인데, 안녕하세요, 보랑님님. 모듈 관련인데, 저는 솔직히 요 자리, 10만 4,500원 정도만 안 깨진다면은 얘도 한번 끌고 나가고 싶은 생각도 있어요. 끌고 나가고 싶은 생각도 있어가지고 LG 이노텍 한번 눈여겨보세요.
근데 지금은 아마 여러분들도 잡고 계신 종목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얘를 한번 공부 삼아 한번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고, 카메라 모듈 관련이긴 해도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은 높아요. 그리고 CJ, CGV 차트 이쁘죠? 양봉 뜨면 한번 해봐도 되겠죠? 맞죠? 양봉 뜨면 한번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고 있다가 오늘 제가 들어가려고 했어요. 오늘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빠지더라고. 그래서 저는 한 요 정도? 조금 더 받으면은 한 37,000원이나 아니면 37,000원? 37,000원? 37,000원. 37,300원? 요 정도? 자꾸 내일 양봉 뜨면 한번 들어가 볼만 하실 거예요. 일단은 CJ, CGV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지금 롯데시네마에 팔이 달려요. 거기다가 메가MD죠. 날라가요. 메가MD 날라가고 있어요. 날라가고 있는데 요거 CGV 거기다가 오히려 지금 얘도 일본 제재 관련주로 엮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laughs> 개인적인 생각이고, 오히려 지금 실적이 더 잘 나올 수도 있어요. 이번에 알라딘이나 요런 부분에서도 괜찮기 때문에 한번 실적도 좋아요. 이번 하반기 실적 좋을 겁니다. 실적 좋기 때문에 얘도 한번 보세요. 얘도 목표, 얘는 좀 끌고 나가봐도 될 겁니다. 끌고 나가도 될 거고, 다음에 반도체 관련주, 원익 QNC, 제가 저번에 한번 추천드렸죠. 반등이 자료도 예쁘고, 다음에 거기다가 어디니 투자별
가을만두님 어서오세요.
뭐지? 수급도 나쁘지 않으시죠. 수급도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딴 거를 반도체를 보고 있다가 그나마 얘가 조금 대응하기 쉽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다가 수급도 괜찮고 지금 계속 기관들이 좀 들어오는 모습도 좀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원익 QNC 한번 보시고, 대한해운은 좀 많이 올라갔는데 얘를 추천드리기는 조금 힘들어 보이긴 해서 팬오션을 좀 봤는데, 팬오션 한번 봐요. 팬오션. 팬오션 또 보시면은 수급이 괜찮아요.
베베샤크님 어서오세요.
수급 괜찮고요. 다음에 실적 괜찮고요. 실적도 지금 아마 분기 대비해서는 좀 떨어져 있는 편이긴 한데 아마 이번에 하반기에 올라올 겁니다. 이유는 뭐 옛날에 한번 설명드렸어요. 너무 길어서 설명은 일단 생략을 할게요. 그래서 얘가 만약에 내일 또 내려온다. 내일 또 한번 더 내려오면은 좋은데 아마 얘가 다시 반등이 이렇게 내일 장이 좋으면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짧게 한 4,700원 정도 손절가를 잡고 이까지 한번 분할 매수 해보셔도 될 것 같고, 팬오션은 일단은 해운 관련주니까 얘도 많이 올라오긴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는데 아마 이번 연도 이 하반기에는 해운, 다음에 조선도 보셔야 되거든요. 조선도 좀 보시고, 다음에 원유, 그리고 2차 전지 정도? 일본 제재가 풀리면은 이제 반도체 디스플레이까지 포함이겠지만은 좀 길게 갈 것 같으니까 제외하고, 요 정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뭐 2차 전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세요. LG화학, 이쁘죠. 여러분들이 안 사시겠지만은 LG화학, 다음에 SK이노베이션, 다음에 일진머티리얼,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거 뭐 몇 가지 더 말씀드리면 상신 EDP, 상신 EDP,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뭐 이런 것들. 다음에 LNF는 너무 많이 올라가서 눌릴 줄 알았는데 안 눌려요. 얘. <laughs> 안 눌려서 패스하고, 에코프로는 아닌 것 같고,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이런 애들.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나마 제일 괜찮은 거는 뭐 SK이노베이션이나 아니면은 상신 EDP 정도? 상신 EDP 정도. 뭐 2차 전지 관련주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공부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거다 하는 거는 일진 머티리얼즈 밖에 없었어요. 그때 멘토님 딱 주실 때 여러분들이 잡으셨어야 됐어요. 일단 뭐 저도 먹고 나왔었는데 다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진 머티리얼즈는 조금 더 올라갈 것 같거든요.